여러분, 이강에 달이 흐른다 삼 회는 다 보고 오셨나요? 안 보셨다면 오늘도 제가 스포해 볼게요. 안녕하세요. 드라마를 스포하는 Neulharang입니다. 회가 지나갈수록 흥미를 더해가는 이강에 달이 흐른다 삼 회 정말 숨막히지 않았나요? 우리 세자 이강이 그대로 절벽 아래로 떨어지다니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장면이었어요. 오늘은 이 충격적인 삼 회 내용을 탈탈 털어서 리뷰하고 앞으로 펼쳐질 사 회에서는 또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예측해 보겠습니다. 먼저 삼 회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장면, 바로 이강의 절벽 추락신 다시 짚어봐야 해요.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세자가 공격받았다가 아니라는 거예요. 이 공격의 배후가 누구일까? 이게 핵심이거든요. 예고편에서도 나왔지만 좌상의 딸 김우희와 제운대군 이운의 관계가 아주 복잡하게 얽혀있죠. 김우희는 이운을 사랑하지만 아버지인 좌상은 그녀를 이강과 혼인시켜 권력을 완전히 장악하려 해요. 직접 왕이 되는 것만이 이강과의 국혼을 피하고 이운과 맺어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대사, 혹시 복선 아니었을까요? 어쩌면 김우희가 이 모든 일의 시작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강만 사라지면 국혼도 없고 이운이 세자가 될 가능성도 열리니까요. 그리고 이 위기의 순간에 운명처럼 나타난 박달이 물에 빠진 이강을 구해주잖아요. 이건 그냥 우연이 아니에요. 과거에 죽은 세자빈과 똑같은 얼굴을 한 박달이, 그리고 그를 다시 만난 이강, 월하노인이 말했던 끊어진 붉은 실, 홍연이 이 사건을 계기로 다시 강력하게 이어지기 시작했다는 증거 아닐까요? 목숨을 구하고 구해주는 관계가 되면서 두 사람의 인연은 이제 빼도 박도 못하게 얽혀버린 거죠. 자, 그럼 앞으로 펼쳐질 사회는 어떻게 될까요? 제 예측은 이렇습니다. 첫 번째, 드디어 본격적인 영혼 체인지가 시작된다. 절벽 추락이라는 엄청난 충격과 생사의 고비를 넘나드는 경험이 두 사람의 영혼을 뒤바꾸는 스위치가 되는 거죠. 예고편에서도 서로의 모습에 경악하는 장면이 살짝 비쳤잖아요. 이제 진짜 역지사지 로맨스가 막을 올리는 겁니다. 두 번째, 세자가 된 박달이의 아슬아슬한 궁궐 생존기가 펼쳐질 거예요. 말괄량이 부보상 박달이가 갑자기 엄하고 진중한 세자 노릇을 해야 한다니 생각만 해도 웃기지 않나요? 좌상을 비롯한 쟁쟁한 신하들 앞에서 과연 정체를 들키지 않을 수 있을까요?
아마 특유의 넉살과 기지를 발휘해서 위기를 넘기는 장면들이 큰 재미를 줄 것 같아요. 세 번째, 반대로 부보상이 된 이강의 고난기가 시작되겠죠. 평생을 왕세자로 살아온 까칠하고 도도한 이강이 보찜을 지고 장사를 해야 한다니, 낯선 환경에서 박달이의 삶을 직접 겪으며 그는 아마 처음으로 백성들의 삶을 이해하게 될 거예요. 이 경험이 나중에 그가 진정한 군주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되지 않을까요? 과연 몸이 바뀐 두 사람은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까요? 그리고 서로의 삶을 살아가면서 어떤 비밀들을 마주하게 될까요? 오늘도 스포해본 이강에 달이 흐른다 리뷰 및 예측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미있게 보셨나요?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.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에서 두 배우의 케미를 기대하며 저는 다음 이강에 달이 흐른다 예측으로 돌아올게요. 다음 예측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